네, 반갑습니다. 부산 덴트초이입니다. 자, 오늘은 이게 썬팅이에요. 어, 이렇게 된 차들이 엄청나게 많아요. 한번 보시겠어요? 이게 지금 장난이 아닌데, 이게 원인이 많, 많, 많아요. 이게 원인이 아주 많은데, 일단 한번 쭉 비춰보세요. 네. 네, 이게 원인이 아주 많습니다. 원인이 많은데, 자, 첫 번째로 노상 주차를 많이 하면 그럴 수도 있어요. 예. 그리고, 어, 뜨거우면은, 이 안에 뜨거우니까 이렇게 벗겨지는 경우도 있고, 또는 저렴한 거, 싼 거, 제가 싸고 좋은 건 없다고 말씀드렸는데, 솔직히 저렴한 필름 해놓으면 일 년 안에 이렇게 돼버립니다. 예. 그리고 시공이, 시공이 잘못됐을 수도 있고, 또 열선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. 이거는 요렇는데, 지금 제 차도 한번 보시겠어요? 이쪽으로. 제 차 이거, 어, 지금 십 년 됐어요. 가지고 온 지. 공구 년식인데 제가 가지고 온 지가 십 년 됐는데, 제 차도 이 올, 올해, 올해부터 딱 이래요. 예, 이게 지금, 어, 올해부터 이러는데, 보시면은 오래돼도 그렇게 심하지는 않아요. 이제 살살 뜨기 시작합니다. 아, 이거 그때 당시 좋은 걸 했는데, 자, 오늘은 자, 이렇게 되는 원인, 원인도 있지만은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 또 전문가는 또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한번 들어보고, 이게 우리 구독자분들 썬팅할 때 한번 참고를 하십시오. 지금 썬팅은 솔직히 대세잖아. 썬팅 안 한 차는 거진 없거든요. 예, 거진 없는데 이것도 좀 알고 있어야 피해를 안 보실 것 같아 가지고 오늘 제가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으니까, 지금 밖에 시끄러워 가지고 일단 안에 들어가 가지고 어, 제 친구한테 전화를 했어. 썬팅하는 친구에게 한번 물어볼게요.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예, 예. 네, 일단 앞전에 우리 그 썬팅하고 저 광안리 쪽에 제 친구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. 그 우리 영상 이쪽에 링크 요 띄워 놓을게요. 예, 그 업체인데 제 친구입니다. 거기 썬팅을 진짜 아주 오래 썬팅하고 막 유리막 코팅을 오랫동안 했는데, 어쨌든 이 친구의 전문가에게 한번 물어볼게요. 제가 생각하는 거하고 그 친구가 이야기하는 거하고 한번 해가 스피커폰으로 한번 해볼게요. 아,
네, 여보세요?
어이, 사, 카톡 사진 봤나?
예. 어, 맞습니다.
상태가 어떻노?
상태가 엉망이네요.
거기 이게 이제 원인이 내가 생각하기로는 뭐 뜨거운 데 있다든지 뭐 싼 걸 해서 그렇고, 어, 열선 때문에 그렇고 뭐 그렇는데, 일단 전문가가 이야기를 좀 우리 구독자님한테 이야기 좀 해주시오.
네. 아, 제일 큰 원인은 열선을 자주 사용해서, 네, 열선을 자주 사용해가지고 그 부분에 열을 받아가지고 그 부분부터 이제 열선이 뜹니다.
어, 열선을 자주 사용해서, 오케이. 음, 음,
제일 처음부터 이렇게 떠가지고 계속 이제 부풀어 오르는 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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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꼬치.
예. 그 다음에 이제 환경에 따라서 차이가 나는데, 그 정도 이제 사진상에 그 정도 열선이 부풀어 올라면, 야, 그 햇빛을, 자외선을 되게 많이 봤어요.
음,
그 차가.
음,
아, 자외선을 되게 많이 봐가지고 열을 많이 받아가지고 뜨는 경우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당시에 썬팅 필름지가 이제 이렇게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, 어, 좀 저급한 싸구려 필름?
오케이. 음. 뭐 싸고 좋은 건 없지.
이래가지고, 예, 싸고 싼 필름을 사용해가지고 이제 뜨는 경우도 되게 많으니까.
어. 그렇지, 그렇지.
네네. 예, 내가 생각하는 원인은 또 세 가지 정도로, 아, 세 가지.
세 가지. 음. 그러면은 지금 이게 보, 유리 요즘 저 썬팅어 저 보증서도 끊어주던데 한 뭐, 뭐 오 년짜리도 이런 것도 있고.
예, 오 년짜리도 있고, 뭐, 칠 년짜리도 있고, 뭐, 십 년짜리도 있고.
어, 칠 년짜리도 있어?
예, 칠 년짜리도 있습니다.
어, 씨, 뭐, 우리 방송이라 하지만 너 친구들 뭐 말을 높이 샀노? 까라.
아, 그래. <laughs> 아, 방송이라니까.
<laughs> 방, 어, 아니, 방, 방송, 방송은 방송이다.
<laughs> 어?
친구로,
아, 방송, 방송이라 해가지고, 그래도 혹시나 또 구독자님한테 또 신뢰가 될까 싶어가지고, 그래, 이야기한 거지.
아니로, 내가 친구로 했는데, 친구로 했는데, 친구하고 말을, 친구 아이가 친구.
아, 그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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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아. 야, 친구 맞다, 이가.
그래.
<laughs> 어.
그러면은, 아, 칠 년 보증해 주는 것도 있어?
칠 년 보증도 있고, 십 년 보증도 있고.
십 년 보증도 있다고?
어. 십 년 보증도 있어, 지금.
오, 그러면은 그런 거는 해놔 놓으면 나중에 이렇게 뜨면은 무조건 에이에스 해주겠네.
네, 대구지.
오호. 그럼 나는, 나 거는 내, 내 거 지금 뜨는데 밑에 올해, 올 봄부터 살살 뜨던데, 이거는 보증서를 안 받아서 안 해주겠네.
어, 어, 어. 보증서가 없지요?
없지.
그러면 네, 되겠습니까? 안 되겠습니까?
<laughs> 알았다.
<laughs> 아이고, 친구는 해줘야지.
아, 아니, 내 거도, 근데, 내 거는 진짜 네가 좋은 걸 해서 그런지, 이제 떠.
<laughs> 어, 어. 응.
어, 올 봄에 떴어. 이게 지금 내 딱 구 년 됐다, 십 년 됐다, 다 됐다.
그래, 십 년, 십 년, 십 년 지나가지고 이런 거는, 그거 뭐 필름 좋은 거지.
응.
그 당시에 하는 거는.
어, 좋은 거 했더라. 어, 맞아.
십 년 전에 지금 필름을 해가지고 시공을 해가지고 인자 뜬다는 거는 그 당시에는 정말 좋은 필름이야.
내 말이. 음, 오케이, 오케이. 감, 감사합니다.
어, 어, 어.
술 살게. 우리 구, 우리 구독자님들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해줘.
<laughs> Thank you. 아이고, 우리 그, 그 덴트초이 그 구독자님들께 이렇게 저희, 저희 가게에서도 이렇게 소개를 많이 해주고 이러는데 많이 그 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
음.
네, 들었죠? 음, 제가 생각하고 있던 거예요. 어, 와, 근데 저도 몰랐는데 썬팅이 칠 년, 오 년, 뭐 십 년 보증도 있대요. 어, 웬만하면은 저는 봐봐요. 저도 덴트도 그런 경우 많아요. 제가 이제 좀 덴트가 <laughs> 비싸니까 다른 데 가서 하시고 마음에 안 들어 새로 오시는 분이 있어요. 싼 거 두 번 하면 비싼 거 한 번 하는 것보다 못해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시간 낭비하죠. 응? 또 차에 안 좋죠. 두 번, 세 번씩 만지고 하면은 아무리 좋은 것도 도색도 마찬가지잖아요. 도색이 잘못됐는데 또 새로 벗겨내고 새로 한다? 감당 안 돼. 썬팅도 마찬가지. 한 번 했는데 또 벗겨내고 며칠, 한 달 있다 또 새로 한다. 차 안에 물 튀고 좋을 거 하나도 없어요. 처음에 한 방에 딱 끝내는 거. 야무지게 돈 주고. 예, 저는 그 주의인데 어쨌든 지금 세상에 하도 필름이 좋으니까 뭐, 뭐든지 다 이렇게 좋은 것 같아요. 뭐 십 년 보증도 있다니까 한번 참고하시고, 썬팅 하시는 분들 필히 참고하시고, 싼 거 하면 저렇게 됩니다. 진짜입니다. 아, 조심하십시오. 이상 부산 덴트초이였습니다.